안녕하세요 여러분. 건강하고 지속가능한 다이어트를 이야기하는 다노티비의 제시예요. 오늘은 다이어트를 시작하기에 앞서서 우리 집 냉장고에, 우리 집 찬장에 꼭꼭꼭 구비돼야 되는 필수 소스템 다섯 가지를 알려드리려고 해요. 여러분, 건강하게 식단을 꾸려 먹기 위해서 건강한 단백질 음식, 탄수화물, 건강한 지방 음식 이런 것들을 많이 들어봤잖아요. 이런 기본 식재료들은 우리가 굉장히 많이 들었기 때문에 뭘 먹어야 되는지 이제 대충은 아실 거예요. 근데 사실 실제로 식단을 시작했을 때 제일 어려운 거는 이 식재료들을 어떻게 잘 묶어서 요리로 만드냐 이거든요. 우리가 사실 요리를 먹어야지 식재료를 먹는 거는 한계가 있잖아요. 그냥 생두부만 먹고 닭가슴살만 먹고 다이어트를 한다고 했을 때 얼마나 맛이 없고 재미가 없고 지속 가능하지 않겠어요? 그래서 이 좋은 식재료들을 하나로 묶어줄 수 있는 그런 아이템들이 꼭 필요한데요. 오늘 알려드릴 아이템들은 그냥 집에 항상 떨어지지 않게 구비만 해두시면 어떤 식재료를 갖다 써도 굉장히 잘 어울리고 맛있는 맛을 내면서도 건강하게 부담 없이 먹을 수 있는 그런 소스들이에요. 오늘 소개드릴 다섯 가지 아이템은 맛있고 배부른 다노 다이어트 레시피북 책에서 소개드린 열여섯 가지 소스들 중에서도 손이 제일 많이 가는 다섯 가지만 꼽아서 오늘 알려드리려고 하니까요. 오늘 영상 꼭 끝까지 보셔야 유용하겠죠? 그럼 한번 시작해볼게요. 첫 번째 아이템은 바로바로 치즈입니다. 이 치즈는 우유를 발효해서 만들었죠. 근데 단백질을 발효하면 감칠맛이 나게 돼요. 그래서 우리가 잘 알고 있는 글루탐산 나트륨도 사실은 아미노산의 한 종류예요. 우유를 발효해서 만든 치즈는 연성 치즈가 있고 경성 치즈가 있는데, 연성 치즈의 대표는 이제 모짜렐라 치즈처럼 쭉쭉 늘어나고 부드럽고 우유 맛이 많이 나는 그런 치즈고, 경성 치즈 같은 경우는 딱딱해서 이렇게 그라인더에 갈아 쓰는 치즈 있죠. 대표적으로 파마산 치즈가 있고 그라나 파다노 치즈도 경성 치즈로 많이 쓰이죠. 요리를 할 때 이런 치즈들을 갈아서 쓰시게 되면 소금을 조금 덜 쓰고도 풍미가 깊은 감칠맛을 낼 수가 있어요. 저는 특히 치즈 중에서도 그라나 파다노 치즈를 좋아해서 그라나 파다노 치즈는 좀 치즈로 안 치고 저는 조미료로 치고 있어요. 그래서 한 일주일치 쓸 거 좀 갈아놓고 요리할 때 뿌리고 하는데요. 심쿵두유 파스타라든지 리조또라든지 서양 음식 만들 때 이 치즈가 굉장히 궁합이 잘 맞습니다. 그래서 파마산 치즈나 그라나 파다노 치즈 같은 경성 치즈는 소금 대신 쑥쑥 뿌려서 맛의 깊이를 늘리는데 쓰실 수 있고요. 이런 모짜렐라 같은 연성 치즈는 쫄깃쫄깃하고 부드러운 식감을 더하고 싶을 때 쓰시면 더할 나위 없이 좋습니다. 최근에 소개해드렸던 단호박 에그슬럿처럼 단호박 한 조각에 계란 하나 깨뜨려 놓고 위에다가 모짜렐라 뿌리면 탄단지 밸런스가 잘 갖춰진 한 끼 식사가 완성이 되기도 하고요. 그리고 또 한 가지 추천드리고 싶은 메뉴는 책에도 소개된 연두부 그라탕이라는 메뉴인데, 두부하고 토마토하고 치즈 이렇게 딱 세 가지면 끝나는 메뉴예요. 그래서 언제든지 냉장고를 열면 구석에 파묻혀 있는 그런 재료들 있죠. 그런 재료들만 가지고도 모짜렐라 치즈 하나만 있으면 그럴듯한 한 끼 다이어트 식사를 완성할 수 있는 그런 꿀템이기 때문에 첫 번째 아이템으로 한번 소개를 해봤습니다.
두 번째 아이템은요, 저처럼 매운맛 너무너무 좋아하시는 분들에게 꼭 추천하고 싶은 필수템이에요. 바로바로 페퍼론치노인데요. 어, 이거 이 냄새도 맵다. <laughs> 우리나라에 비슷한 재료로 또 땡초가 있고 이탈리아 음식 만들 때 자주 쓰는 이제 페퍼론치노가 있는데 스파게티나 리조또에 좀 강하게 매운맛을 넣고 싶을 때 통으로 두세 개를 넣어주시면 되고, 아니면 이렇게 갈려져 있는 페퍼론치노를 살짝만 소량 쓰셔도 돼요. 이 페퍼론치노는 진짜 궁합이 좋은 게 올리브 오일이에요. 그래서 올리브오일 파스타나 감바스 이런 메뉴들에 살짝 넣어주시면요, 알싸한 그 매운맛이 느끼함을 좀 잡아주기도 하고 입맛을 좀 돋궈주는 역할도 하거든요. 그래서 페퍼론치노 쓰셔도 되고, 페퍼론치노 구하기 어려우시다 하면은 청양고추를 썰어가지고 약간씩 써보셔도 좋을 것 같아요. 또 예전에 만능 토마토 소스 한번 소개해드린 적이 있는데 이 토마토 소스도 페퍼론치노랑 굉장히 궁합이 좋거든요. 그래서 토마토 소스가 이제 덮밥이나 egg in the hell이나 토마토 스파게티나 굉장히 사용도가 다양한데 토마토 소스 만드실 때도 페퍼론치노를 몇 개 넣어서 한번 만들어 보시면 맛있게 즐기실 수 있을 것 같아요. 세 번째 아이템은 새콤달콤의 대표 주자 발사믹 식초인데, 발사믹 식초는 포도즙만으로 만든 식초이고 어, 잘 만든 발사믹 식초는 시큼한 맛보다는 조금 더 달달한 맛에 가까운 맛이 많이 나요. 그래서 발사믹 식초 고르실 때는 원재료 및 함량을 좀 꼼꼼히 봐주세요. 그래서 포도주스랑 식초만 들어가 있는 제품이면 좀 깨끗하고 좋은 제품이고요. 가장 자주 쓰는 방식은 올리브오일이랑 섞어서 빵을 찍어 먹는다든지 샐러드 만드실 때 올리브오일이랑 같이 드레싱으로 뿌려 드시면 샐러드에 들어있는 채소들이 식초랑 같이 먹었을 때 훨씬 더 생기고 싱싱한 맛을 느끼면서 드실 수가 있고요. 고기 요리를 할 때도 잘 어울리고 계란이랑도 궁합이 좋아서 계란 오믈렛을 만든다든지 스크램블을 만들 때 살짝 넣어주시면 계란 특유의 약간 비린 맛을 좀 잡을 수 있고 좀 fresh한 맛으로 즐길 수 있어요. 네 번째 아이템은 바로 레몬즙이에요. 레몬을 사서 이거를 짜서 쓰셔도 되지만 요즘에 시중에 나오는 레몬즙들도 첨가물 없이 나오는 깨끗한 제품들 많기 때문에 그냥 레몬즙 백 퍼센트로 되어 있는 제품을 고르시면 적당하고요. 이런 레몬즙은 뒀다 어디 쓰냐? 생선 요리할 때 뿌려서 드시면 그 생선의 비린 맛도 잡아줄 수가 있고, 채소 많이 들어간 비빔밥이나 샐러드 드실 때 레몬즙도 뿌려서 드시면 되게 상쾌하고 신선한 맛으로 즐기실 수가 있어요. 그리고 레몬즙이라고 해서 무조건 신맛만 나냐? 그게 아니라 사실 소금이랑 식초를 같이 쓰면 짠맛을 좀 더 배가시켜주는 효과도 있어요. 그래서 소금을 좀 덜 쓰고도 풍부한 맛을 내게 하는데 이 레몬즙을 활용하시면 굉장히 좋습니다. 우리가 다이어트 할 때 아무래도 좀 단조로운 음식을 계속 먹다 보면 질리고 물리고 오래 못 먹게 되는데 이런 새콤한 향미를 잘 활용해 주시면 그만큼 좀 더 풍부하고 입맛을 돋궈주는 그런 식단을 짜보실 수 있을 거예요. 마지막 아이템은 바로바로 코코아 파우더예요.
코코아 파우더, 카카오 파우더 뭐 둘 다 이름은 같고요. 이제 원재료는 카카오 함량 백 퍼센트인 것을 당연히 고르셔야겠죠. 카카오 함량 백 퍼센트인 걸 골라서 좀 달달한 맛이 나는 과일이나 식재료랑 같이 쓰시면 초코 맛을 느끼실 수가 있어요. 그래서 가장 잘 어울리는 식재료는 바나나예요. 그래서 바나나 우유랑 같이 섞어서 초코 바나나 쉐이크를 하셔도 너무 맛있고요. 바나나를 약간 깍둑 썰어서 코코아 파우더를 겉에 한번 바른 다음에 냉동실에서 얼리면 파베 초콜릿 같은 그런 식감으로 즐기실 수 있는 디저트도 만들 수 있어요. 지난번에 다노티비에서도 초코 레시피 모음을 한번 소개를 해드렸었는데 그때 가장 많이 사용되었던 재료이기도 하죠. 초코 와플, 초코 오트밀, 또 초코 잼도 만들 수 있어요. 아보카도랑 코코아 파우더 같이 으깨서 약간 누텔라 같은 질감으로 만드시면 초코 잼으로도 활용하시기에 좋습니다. 이렇게 해서 다이어트 전날 반드시 집에 구비되어 있어야 할 가장 기본적인 소스 식재료 아이템을 좀 소개를 해봤는데요. 오늘 제가 이렇게 재료 소개에 좀 집중해서 이야기를 하다 보니까 아주 자세한 레시피는 보여드리지 못했는데 혹시 오늘 같이 보면서 어? 이 재료를 활용한 레시피는 전 좀 더 궁금해요. 지금 사놓긴 했는데 이거 어떻게 활용해야 될지 몰라서 집에서 썩히고 있어요 라든지 좀 더 구체적인 레시피가 알고 싶어요 하시는 분들은 댓글 달아주세요. 그러면 많이 요청 주시는 것들은 한번 레시피로 좀 더 자세히 다뤄보도록 할게요. 그럼 안녕!
너무 갑자기.
<laughs> 안녕! <laughs>